성별은 어떤가요?
남자 조카래요. <laughs>
아들.
아, 초음파 했을 때 보였나 보다.
네.
초음파에 보면은 이렇게 뿅 이렇게 보인대요.
보여요? 아, 뿅. <laughs>
네, 맞아요.
<laughs>
딱 거기에 동그라미 딱
뿅 보이나?
네.
쳐주시더라고요.
<laughs>
선생님.
<laughs>
레이나의 건빵과 별사탕.
별이 빛나는 목요일 밤, 건빵과 별사탕에 별들이 찾아옵니다. 설레는 만남, Starry Night. 자타공인 발라드 여제 백지영 씨 나와주셨어요. 뽀뽀뽀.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 안녕하세요, 언니.
아,
와, 오늘 제가 그래도 지금 작년부터 하면서 그 몇 달 지금 넘게 하고 있는데 가장 뭔가 제가 떨리는 시간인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왜? 왜 떨어요?
약간, 아니, 제가 언니한테 그 미스백을 하면서 무대 평가를 받았잖아요.
네.
<laughs> 그거에 약간 여파가 있나 봐요.
아, 평가하는 거 진짜 싫다.
<laughs> 심사위원회.
아. 진짜 모든 게 싹 반대야. 진짜 모든 게 싹 반대야. 뭐 어떻게 오늘도 평가 좀 해줘요? <laughs> 아니, 근데 첫방 하실 때 나랑 전화 통화했잖아요.
<laughs> 저희가 그때 통화 내용을 또 준비를 하셨나 봐요. 벌써 네, 5개월 전에 제가 첫 방송할 때 그 주에 통화했었던 그 내용이 있나 봐요.
우리 통화 내용? 네, 네, 네. 레이나 씨 목소리 잘 들어봐요.
한번 들어볼게요. 저도 궁금해서.
네, 네.
네, 들어주세요. 저희의 백지영 언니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네. 네.
혹시 나중에 왜 이래?
정말로 시간이 되시면은 한번 모실 수 있으면은 좋겠다고.
<laughs> 무슨 일이야?
우리 시간 한번 맞춰봐요.
아, 저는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언니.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약속 지킬게요.
뭔가 up됐는데? 되게 up돼 있네요. 이 친구. 네, 그때.
지금 내가 이 이어폰으로, 헤드폰으로 레이나 씨 목소리를 딱 듣는데 메가헤르츠랑 짝 붙었네, 이제.
네. <laughs> 이제 좀 한 몸이 됐어요.
진짜, 진짜 확 붙었어. 예.
또 OST의 여왕 약간 이런 수식어 있잖아요. OST를 진짜 많이 부르셨다.
예, 예. 근데 나랑 동갑인 정연이한테는 요정이라 그런다?
진짜요?
<laughs> 걘 요정 같은가 봐.
이유가 뭐지? <laughs> 여왕이고 왜 요정인가?
레이나의 건빵과 별사탕.
오늘 Starry Night The Special Edition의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네.
단 한 사람을 위한 노래 Only for You가 있거든요. 수도방위사령부 군악대 음악하는 후배들로서 백지영 씨에게 좀 다양한 사연들을 보내주셨는데 지영 언니가 한번 직접 읽어주실 수 있어요.
아, 좋네요. 네.
여기 있거든요.
네. 자, 김범수 상병의 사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도방위사령부 군악대에 근무하고 있는 김범수라고 합니다.
<laughs>
제가 드라마 아이리스를 총 6번은 본 것 같습니다. 근데 볼 때마다 잊지 말아요가 너무 좋아서 너튜브 들어가서 한 번씩 더 들어봐요. 백지영 누나의 목소리로 꼭 듣고 싶습니다! 이렇게.
노래는 180도인데요?
벤인데? <laughs>
이거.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레이나의 건빵과 별사탕의 레이나입니다.
저는 수도방위사령부 군악대 트럼본으로 지금 네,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트럼본. 아니, 근데 그 통화 연결은 BGM이 왜 밴에 180도인가요? <laughs> 아, 아니, 그러면 여쭤보고 싶은 게요.
아, <laughs> 네.
드라마 아이리스를 6번을 보셨다고요?
6번을 봤어요.
아, 네, 정말 많이 봤어요, 진짜.
와, 어떤 이유지? 김태희 씨를 좋아하시나요, 많이?
아, 이병헌하고 김태희하고 로맨스 장면이 너무 보기 좋고.
그 둘 커플의 케미를 굉장히 좋아하셨구나.
네,
이름이 근데 이분이 지금 김범수 상병이시잖아요. 김범수 하면 또 노래를 교과서로 아주 잘하시는 분이라서
괜히 기대되네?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아, 너무 떨려서 잘 못하겠는데.
<laughs> 오리지널 버전으로 제가 옆에서 또 이거를
와.
네.
듣습니다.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
와.
와, 소름!
<laughs>
뿌이뿌이뿌이.
전화로.
와. 군생활 마무리 잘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되게 저한테도 좀 의미 있었어요.
네. 좀 색다르죠?
예. 그냥 반주 없이.
그러니까 그걸 전화기로 듣고 있는 사람한테.
진짜 그러니까.
네네.
근데 이 라디오 하니까 너무 내 편이 돼주는 사람들 많이 생겨서 너무 좋지 않아요? 되게 든든하겠다.
맞아요. 맞아요. 나를 이렇게 같이 받쳐주는 사람들 같은 느낌?
맞아요, 맞아요. 진짜 DJ 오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좀 제가 그러면 열심히 힘이 닿는 한, 안 잘리는 한. <laughs>
힘이 닿는 데까지 애를 낳는다 그런 말만 들어봤지. 힘 닿는 데까지 DJ를 한다고?
네. 제가 애는 언제 날지 몰라서.
<laughs>
레이나의 건빵과 별사탕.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행운의 주인공을 뽑아봐야 돼요.
네.
충성 수도방위부 사령부 상병 이지훈입니다.
네.
올해 우리 가족에게 여러 일이 생겼는데요. 일단 오늘 4월 15일 어머니께서 허리 수술을 받으십니다. 같이 옆에 있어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고 꼭 힘내시라고 전해드리고 싶고요. 다음은 제 첫 조카 임신하고 있는 우리 누나 이진영 건강 잘 챙겨서 순산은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도 전해주셨고, 입대 전에 가족들과 드라마 부부의 세계를 정말 재밌게 봤는데요. OST로 부른 사랑했던 날들을 온 가족이 참 좋아했습니다. 누나가 그때 그 노래를 불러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될 것 같습니다.
야, 약간 이 사연에서 느껴지는 우리 이지훈 상병은 굉장히 좋은 남편감이다.
네. 네. 아, 그게 보여요? 와.
가족들과 부부의 세계를 봤을 정도면 되게 열린 가정이야.
아, 그죠.
<laughs>
부부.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그거를 가족끼리 부르 대단하다.
그러니까 괜찮은 남편감이야.
<laughs> 네.
<laughs> 네, 이지훈 상병하고 저기 전화 연결하려 그러면은 제가 사랑했던 날들을 불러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제가 일단 가사를 좀 찾아볼게요.
그렇긴 하죠. <laughs> 전화를 하면 지금 여보세요?
이거 야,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건빵과 별사탕의 레이나입니다.
오, 대박, 대박. 네, 안녕하세요.
어머, 대박, 네, 네, 안녕하세요.
충성!
아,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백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와.
반갑습니다. 너무 팬이에요, 누나.
<laughs> 네.
수도방위사령부에서 첼로를 연주하고 있는 상병 이지훈이라고 합니다.
멋있다.
충성!
어머니 오늘
네.
네.
수술하셨다고 어때요?
네네네.
결과 나왔어요?
잘.
어머니께서는 지금 한 30분 전쯤에 수술 들어가셨어요.
헉, 들어가셨어.
아.
아마 무사히 수술을 받고 계시지 않을까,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럼 또 여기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친누나, 조카가 태어날 예정이라고요?
네, 맞아요.
지금 몇 개월이에요?
<laughs> 지금 몇 개월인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아니요, 전반부고, 이제 막, 네네, 맞아요.
지금 후반부예요? 아, 그래. 지금 너무 조심해야 돼. 너무 조심해야 돼.
전반부예요? 성별은 어떤가요?
네. 남자 조카래요. <laughs>
아들.
아, 초음파 했을 때 보였나 보다.
네.
초음파에 보면은 이렇게 뿅 이렇게 보인대요.
보여요? 아, 뿅. <laughs>
네, 맞아요.
<laughs>
딱 거기에 동그라미 딱
뿅 보이나?
네.
쳐주시더라고요, 의사 선생님.
<laughs>
<laughs> 부부의 세계 OST를 신청을 해주셨는데 온 가족이 좋아했던 드라마라고요.
네.
<laughs>
훈련소에 들어갔는데 마지막 두 회가 남아있는데 <laughs> 입대를 해버려가지고.
어떡해!
하이라이트인데.
그래가지고 훈련소에 있을 때 누나가 정리해가지고 막 편지로 넣어주고 이랬거든요. <laughs> 내용
그것도 웃기다. 그러면은 누나가 그거를 야, 그 누구는 어떻게 됐고
네. 어떻게 됐냐면, <laughs> 어떻게 됐고,
정리.
<laughs> 야.
그 마지막 두 회차가요,
<laughs> 네.
네.
되게 마음이 괴로워.
아, 맞아.
예, 안 보신 거 잘하신 거예요.
맞아요.
예, 나 되게 괴로웠어, 진짜.
보면서 나도 막 고구마다, 사이다 언제 있냐 이러면서
맞아. 너무, 아.
네.
네, 근데, 네, 이지훈 상병님.
사랑했던 날들.
제가 근데 이거를 공식적으로 어디서 불러본 적이 있는지 없는지도 가물가물해.
네. 네.
그래서 제가 이거 후렴 부분을 가사를 보면서 <laughs> 불러드릴게요.
네. 네.
신청해주신 노래 한 소절 라이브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는 사랑했던 그날들이 소리 없이 찾아온 날들이 수많은 계절들의 모든 추억이 지워낼 수도 없는 그 모든 추억이. 뭐 여기까지 할까요?
아, 감사합니다.
우와, 뽀뽀뽀.
너무 좋아요, 진짜.
<laughs> 저도 너무 좋아요, 상병님.
<laughs>
<laughs> 어떠세요?
네.
소감 한번 물어볼게요.
진짜 너무 좋고, 제가 이 노래로 막
네.
네.
뭐 헤어지고 막 이랬을 때 너무 힐링을 받았어서
헤어지고 입대했어요?
어머.
입대해서 헤어졌어요?
헤어지고 입대했습니다.
잘했다.
어머. 좋은 추억이 되셨길 바라면서 어머니 수술 잘 됐다는 소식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네, 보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레이나의 건빵과 별사탕.
저희가 이제 진짜 끝날 시간이 됐어요. 저는 너무 영광이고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는데 어떠셨어요?
네. 저도요. 레이나 표정도 많이 달라졌어.
아, 그래요? 저 그때 약간 찐 <laughs> 다음에도 너무 심심하시면 한번 나와주세요. <laughs> 네, 저는 너무 좋아요.
그럴까? <laughs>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알겠어요. 안녕!
안녕. 자, 저는 언니 보내드리면서요. 마지막 곡으로 백지영 거짓말이라도 해서 널 보고 싶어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오늘이나 내일이나 레이나. 안녕.
후회 맘을 담아봤자 이미 끝난 걸 이제 다시는.